한인회는 오늘 정월 대보름을 맞아 한인회관에서 민속놀이인 윷놀이와 함께 동포 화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오전 11시부터 시작한 행사에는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동포들이 참석했습니다. 윷놀이 대회는 참가 신청을 통해 토너먼트 형식으로 이루어졌는데 한인회관은 오랜만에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 한국의 고유 보름날 원래 이 큰 놀이 행사가 윷놀이 아니에요. 근데 일성도 아니고 이성을 했으니 엄청나게 기쁘지요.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성회 회원들은 전을 부치고 나물을 준비하고 특히 몽골에서 먹어보기 힘든 오곡밥을 준비하느라 바쁜 손을 놀립니다. 동포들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나누며 오붓한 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육개장 했고 전했고 저거 뭐야 그 홍어 무침. 근데 요번에 모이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하하하 웃는 게 하루 종일 웃으면서 일을 했어요.
오늘 대보름 행사는 12대 한인회가 출범하고 처음 갖는 행사임에도 소통하고 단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3만
한인회는 3일 오후 4시 제2차 운영위원회를 가졌습니다.
비용으로 그냥 하겠다.
이날 운영위원회는 5월 8일로 예정된 의료박람회 운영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이런 되게 있어요. 아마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부스를 과연 우리 쪽에서 좀 채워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각자 여기 계신 분들께서 좀 생각을 하셔서.
운영위원회는 의료박람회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박람회 개최를 위해 본국 각 지자체에 참가협조 공문을 발송하고 참가 여부를 점검하고 있다고 말하고 본국 병원과 의료기업체에 개별 접촉하며 참가업체 확보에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렉스만 지금 뭐 한번 했다 그래서 그것만 지금 있고 저기 하는데 내가
이번 의료박람회는 미셸 엑스포에서 열릴 예정이며 약 40개 부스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해 한인회 주최 한몽엑스포 조직위원장인 강동구 사장도 이번 한인회 의료박람회 일정과 같은 날인 5월 8일 울란바토르 컨벤션센터에서 의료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혀 60일 앞으로 다가온 행사에 대해 양측의 시급한 협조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 운영위는 지난 12대 한인회장 선거에 입후보한 한한식 후보가 한인회 선관위원장을 상대로 선거 부정 의혹이 있다며 울란바토르 법원에 소장을 제출한 건에 대해 앞으로 진행 상황을 보며 대처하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한식 씨 소장에 따르면 선거관리위원회의 음모와 선거 규정이 적법하게 운영되지 않아 공정선거를 할 수 없었다고 밝히고 재선거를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 박창진 전 선관위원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공정한 선거를 치렀다고 말하고 변호사를 선임해 적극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